뭘 자꾸 하십니까?
아이, 고구마 구워요. 고구마를 맛있게 굽는 법이 있거든. 집에서도 와, 이거 뭐 어디 군고구마 사왔나? 할 정도의 퀄리티가 나올 수 있어.
오, 에어프라이어로.
에어프라이어로. 에어프라이어를 제일 낮은 온도로 설정을 해. 내 거 기계는 150도인데 150도에 25분을 돌려준 다음 내 에어프라이어에서 가장 높은 온도로 20분을 또 구워주면 돼. 두 번 구워줘.
오.
그 이유는 뭐냐면 낮은 온도로 쭉 밀어주는 거는 안에 있는 수분을 바싹 말려주는 드라이 역할. 높은 온도로 쭉 밀어주는 건 꿀들 있잖아. 뻑뻑 튀어나오게 해주는 그런 역할.
아.
어떻게 또 보관을 하느냐? 내가 이렇게 구워놓습니다. <laughs> 엄마가 3박스 4박스 줬단 말이야. 2달 정도 묵힌 거야. 제일 맛있을 때야. 이 텀을 지나가잖아? 썩고 싹나고 그래. 냉동실에 얼리는데 이렇게 널어서 얼리세요. 봉다리에다가 그냥 한 번에 묶으면 얘들끼리 늘러붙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먹기 어렵거든. 어느 정도 얼었다 싶으면 봉지에다가 넣고 그리고 나서 얼리면 지들끼리 안 붙습니다. 다 떨어져 있잖아.
네.
먹을 때는 전자레인지에다가 딱 1분 반 딱 돌리면 방금 구운 군고구마를 언제 어느 때도 먹을 수 있는 거야.
이야, 이것도 공부하시는 겁니까?
아니 그냥 알아서 해먹는 거지. <laughs> 군고구마 드실래? <laughs>